그런데 날선 환자들과 다르게 치과를 제 집처럼 편안하게 다니는 한 녀석. 내친 김에 영역 표시까지.
아우 시원해.
어허.
아유, 시원하게.
여유가 있네, 이 친구.
내공이 보통 아닌 듯한 이 녀석. 세월의 깊이를 아는 바니라고 합니다.
바니.
아니.
아니.
바니.
성격이 얼마나 차분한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유지하는 바니. 겉으로 봐선 어디 아플 것 같지 않은 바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뭘, 그러니까 딱딱한 거 먹을 때는 거의 못 먹고, 이제 사료 같은 거 먹을 때도 배가 고프니까 먹긴 하는데 그냥 제가 보기에는 아파하는 게 느껴져요, 그냥. 응.
잘 못 먹는 이유가 이빨 때문인 것 같다는데
근데 이렇게 몇 년 새 이렇게 심해져 버렸어요.
서서히 드러나는 바니의 이빨 상태가 한눈에 봐도 심각해 보입니다. 정확한 진단이 시급해 보이는 상황. 조심스럽게 입안을 살펴보는데
아이고, 치석이 많네요. 흔들리는 치아도 있고 냄새도 좀 많이 났겠어요.
응, 응. 지금도 엄청 많이 나요.
음, 그죠?
요즘 부쩍 이상 신호를 보내온 것 같답니다.
아니, 이리 와. 먹어. 이리 와. 먹어. 먹어.
세상 밥순이가 사료 보기를 돌같이 하진 않나.
먹어봐. 먹어. 왜 물만 먹어? 먹어.
물로 허기를 달래질 않나. 보호자의 애원에 마지못해 다가와서는
먹어.
애꿎은 사료만 주둥이로 헤집어 놓길 여러 차례.
왜 그러지? 요새 계속 그러는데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막 그렇게 뒤적거리진 않았는데 좀 됐어요, 뒤적거린 지가. 그리고 안 먹고 가버리고.
그리곤 어디가 가려운지 틈만 나면 바닥에 얼굴을 비빈답니다. 안쓰러운 마음에 바니가 좋아하는 고구마까지 꺼내보는데요.
껍질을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아예 그냥 다 뜯어서 줘요.
그래도 삶은 고구마엔 반응을 좀 합니다.
좋아는 하죠, 엄청.
이번엔 잘 먹으려나 했더니 그 부드러운 고구마를 제대로 씹지도 못하고 내려놓는 바니. 왕년엔 돌까지 씹어먹을 것처럼 못 먹는 게 없었다는데요.
이리 와.
그 강아지들이 앞니로 씹는 건 못 봤거든. 여기서 씹어서 넘기는 건 없잖아요.
예, 예.
다 여기, 여기로 갖다 놓고 씹어서 넘기는.
앞니는 거의 사용 안 한다고 저도 알고
맞아요.
어.
네, 앞니는 뜯는 목적이고 보통 뒤로 씹는데 지금 너무 아픈가 봐요.
예, 어금니로 씹어야 되는데.
아예 씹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냥.
일 위가 소 연골 수제 간식 말린 거 있잖아요. 그거랑 뭐 연어, 뼈 같은 거 그런 거 위주로 많이 줬었거든요. 좀 딱딱한 거 이렇게 좀 아그작아그작 씹어 먹을 수 있는 거. 근데 요새는 좀 잘 줘도 못 먹더라고요.
물고 뜯는 맛을 제대로 즐길 줄 알았다는 바니. 씹는 걸 워낙 좋아해서 그 즐거운 만큼은 지켜주고 싶었는데 지금은 먹는 것 자체가 즐거워 보이질 않습니다.
먹고는 싶어, 지금 먹고는 싶으네.
네, 배가
아유.
이를 빼자, 빼야 되는 게 몇 개 있다 그랬는데 사실 조금 불쌍했어요.
홀쭉해요.
왜냐면 씹는 즐거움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나이도 별로 안 됐고 그때는 그래도 한 다섯 살 정도였으니까.
오랜 길거리 생활로 이빨 상태가 좋지 않았던 바니를 가족으로 맞이하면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다짐했던 명희 씨. 이빨 치료도 해주고 싶었지만 당시 동물병원에선 별다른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치약을 원래는 더 많았는데 좀 버렸어요. <laughs> 치약을 여러 가지 사가지고 그 잇몸에 좋은 약, 염증 약이랑 그리고 먹는 것도 사보고.
어.
좋다는 거 다 찾게 되죠.
그렇지.
치카치약.
기존 이빨을 유지라도 하고 싶어 나름의 관리를 해왔다는데요. 요즘엔 피가 묻어나와 칫솔질 대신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아, 바니 아.
그런데 피가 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아, 여기 흔들거리는구나.
흔들리는 치아를 발견했습니다.
어머머머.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바니의 아픔.
아유.
저 우리도 알잖아요. 이가 흔들리고 신경 건드리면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시리고 아프고.
방법이.
네, 맞아요.
반이 똑같은 거지 뭐.
언제 이렇게 심각해졌을까요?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이게 좀 안쓰러워요, 그냥.
너무 늦게 알아차린 것 같아 자신을 원망하는 명희 씨.
노력은 했는데 좀 더 신경 쓰는, 또 견주한테 갔으면 또 달라졌을 수도 있다는 생각?
치료가 불가능한 단계는 아니어야 할 텐데 걱정이 깊어갑니다.
바니의 입속 문제를 정확히 알기 위해 안전하게 마취한 상태에서 엑스레이 촬영에 들어가는데요. 바니에게 씹는 즐거움을 다시 돌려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저런 상태로 지금 흔들리고 있어서. 모르셨죠? 저런 데서 이제 피가 나고 염증이 나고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아,
오른쪽이 좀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요 치아랑 이 치아는 많이 흔들리고 있어서 뽑아야 되고요. 걱정하시는 큰어금니랑 송곳니는 괜찮아서 다행히.
아, 다행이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빨 개수가 사람보다 열 개나 많은 강아지에게도 두 개 적은 고양이에게도 가장 중요한 부위는 음식을 뜯는 송곳니와 씹을 수 있는 큰 어금니라는데요. 다행히 바니의 송곳니와 큰 어금니는 살릴 수 있답니다. 사람과 똑같이 괜찮은 이빨은 최대한 고치고 흔들리는 이빨은 염증이 더 번지기 전에 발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큰 수술이 될 거라는데요. 깊은 잠에서 깨면 달라진 세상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음, 치아는 이미 흔들리고 있어요, 많이.
치관에 염증이 가득 차 흔들리는 상태. 사람과 다르게 뿌리가 여러 개라서 발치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바니를 괴롭혀온 모든 치통을 시원하게 뿌리 뽑았습니다. 바니야, 큰 수술 버티느라 고생 많았어.
안쓰럽기도 하고 근데 속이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음. 빼가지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laughs> 간식도 줄 수 있을 만큼 주고 남은 시간 동안 여행 추억 많이 쌓아야죠. 음.
이제 먹성을 되찾을 일만 남았네요.